글러브. 됐어, 이제 떨어져. 연습 보여줘봐. 박스! 이번 일주일 내내 그거 연습했는데 그거 안 한다면 어떡해. 늘질 않지. 바디벨 때 배웠던 걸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때리고 백 스텝 때리고 백 스텝 맨날 하는 거고. 이제 허리를 흔들어서 피해봐야지. 허리 흔들어서 때리고 흔들어 때리고 위빙 때리고 슬립 펜스 때리고. 그래. 영주 좋아. 레프트 바디 나와서 어려운 거야. 아, 영주 많이 늘었다 지금. 영주 네가 네가 밀고 들어가야 돼. 빠지지 말고. 네가 밀고 들어. 네가 해. 네가 먼저 해. 빠지지 말고. 네 공간이 안 나와. 네가 스텝을 그래. 네가 먼저 해야 이긴다. 야, 스텝을 뛸 공간이 안 나와. 옆으로 몸 돌리지 말고. 그렇지. 영주 몸, 아, 영주 몸 풀렸네 이제. 현진이. 먼저 하라 그랬어. 먼저 영주. 먼저 해. <clears throat> 자, 링 중앙을 차지하는 사람이 이긴다. 링 중앙을 차지해. 뒤로 물러서지 말고. 자, 링 중앙을 차지한다. 링 중앙에서 물러나지 마. 자, 링 중앙에서 물러나지 마. 링 중앙에서 물러나지 마. 같이 해. 물러나지 마. 물러나지 마. 물러서면 지는 거야. 물러나지 마. 지금부터. 물러나지 마. 그렇지. 물러나지 마. 영주 엄청 늘었어 지금. 물러나지 마. 거기에 위빙 들어가면 피하는데, 현진이가 위빙하면 피하는데 원투 때리고 위빙하고 같이 치고받는 게 아니라 원투 치고 위빙하는 거 계속 했는데 그래 피했잖아 임마 새끼야. 지금도 피했잖아 지금도. 왜 원투 위빙을 안 해? 피하는데. 그래! 지금 끝도 뺐어 임마. 왜 배운 걸 안 해가지고 계속 주먹 다 피하는데 지금 왜 안 하는 거야? 아유, 카운터 타이밍 놓쳤네. 인사하고.